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송정의 전영민입니다. 제가 또 오늘 이렇게 또 야심한 밤에 제가 또 등산을 하려고 나왔거든요. 등산을 하려고 나왔습니다. 자, 저는 해운대에서 지금 올라오는 길이고요. 해운대에서 올라오는 길입니다. 요 밑으로 가도 되거든요. 요 밑으로 가면 길이 더 좋아요. 그런데 제가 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로 가도록 할게요. 저는 다 상당히 춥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12시 한 35분 정도 됐나 뭔가 모르겠어요. 자, 앞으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리리리 리리리 등산을 잘하고 있습니다. 저는 영상은 그렇게 길게 하지는 않고 제가 좀 짤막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리리리 리리리 자꾸만 높은 산으로 올라갑니다. 지금 저는 조금 높은 데로 올라가고 있어요. 자꾸만 높은 데로 올라갑니다. <laughs> 조금 높은 데로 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손 세려라. 장갑을 끼도 손이 세려봐요. 장갑을 끼도 손이 세렵습니다. <laughs> 따라리 이리 아라리.
두루이리. 요 길만 좀 더 내려가면은 제가 마음 놓고 다녀도 되는데, 무슨 소리고? 아, 손 사렵다. <laughs> 한 시가 다 달라는가 안 모르겠어. 저 밑에 또 길이 있거든요. 저 밑에 또 길이 있습니다. 이래. 도로로 이로리. 아따, 그래도 요런데 낙엽이 많이 없어져 가지고 좋기는 좋다. 그때는 막 낙엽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상당히 헷갈렸는데, 여기만 쭉 다 내려가면은 저거 맘 놓고 다녀도 되는데, 여기는 조금 그렇습니다. 지게가 몇 자리가 나가 있거든요. 아이고, 밑으로 후라시 비출이야 땅이 좀 그래요. 아유, 놀래라, 씨. 저것 때문에 또 놀랬다. 저 파란 거. 저 후라시에 저 주변에. 이제 마음 놓는 길은 이제 다 내려왔는데, 이제 저 앞에 나가면은 길이 좀 안 좋거든요. 저 앞에 나가면 길이 좀 안 좋아요. 영상은 그렇게 길게 하지는 않겠습니다. 아, 딱. 아, 딱 여기는 왜 이래 넓노? 땅이 얼었다. 보들보들하다. 땅이 얼어가지고 보들보들합니다. 땅이 얼어가 보들보들. 이제 또 길 안 좋은 길이 나왔어요. 또 길이 안 좋은 길이 나왔습니다. 아이고, 손 시려라. 장갑을 끼고 있는데도 손이 시렵다. 장갑을 끼고 있는데도 손이 시려워요. 네.
아, 또 손 서렵다. 또 길이 안 좋은데 또 나왔습니다. 땅이 뻗어도 뻗어도. 또 땅이 뻗어도 뻗어도 땅이 얼어가지고 또 내리막길, 또 내리막길 됩니다. 내리막길은 내가 옆에 봐야 되기 때문에 얼굴이 잘 안 보이죠, 여러분들. <laughs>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아이고. 여기로 가야 돼. 여기로 가야 됩니다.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길은 좋아요. 이제 저 위에서 오르막도 하나가 나오거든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저기가 몇 짜리입니다. 저기가 지금 뭐 하얀 거 하나 보이시죠? 저기가 몇 짜리입니다. 따라리리리 리리리 리리리리. 도로로로로리로리. 아이고, 손 세려라. 한 시간 넘었겠나 모르겠다, 지금. 여러분들, 지금 한 시간 넘었겠나 모르겠습니다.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녹화 방송 마쳐야 됩니다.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녹화 방송 마칠 거예요. <laughs> 오르막, 요 오르막 올라가면은 이제 녹화 방송은 마치게 됩니다. 요 오르막 올라가야 돼. 요 오르막 올라가야 됩니다.
아이고, 요 계단만 다 올라가면, 아따, 손 세려서. 아이고, 아이고, 계단이. 아이고. 아이고, 계단 다 올라왔다. 계단 다 올라왔다. 저게 몇 개 안 되는 거 또 올라가야 돼. 몇 개 안 되는 거 계단 또 올라가야 됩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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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시청자분들, 제가 등산 녹화 방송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분들 모두 안녕, 빠이빠이. 손 세려봐서 <laughs> 죽겠습니다.